자, 인사해주세요. 복슬이부터. 안녕하세요, 눈상입니다. 안녕하세요, 에피입니다.
안녕하세요, 복슬입니다.
안녕하세요, 까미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라이츄입니다. 안녕하세요, 강루피입니다. 인사.
안녕, 난 김해피야. 오늘은 무엇을 할 건가요?
오늘은 습 색연필 싸움. 여기 색연필이 있습니다.
와,
와우.
엄청 많군요.
자, 첫 번째 참가자는요. 얘는 얘입니다. 누가 이길 것 같나요?
음,
아, 핑크! 핑크가 더 예뻐!
핑크.
잠시만요.
이제 밑에만 찍을 거예요?
아니요.
아니, 내가 밑에만 찍을 거라고.
그래요?
음.
그래? 핑크! 핑크! 설마? 와, 노랑이 승리! 다음 라운드!
색연필 총 몇 개예요?
어, 백십육 개?
헐.
어, 엄청 많죠?
네. 헉?
왜? 어, 맞다! 자, 이거 노랑이가 다음 라운드 진출합니다.
네.
이번엔 얘 대 얘. 누가 이길 것 같습니까?
초록.
와, 초록이 셉니다!
오, 세군요.
누가 이길 것 같습니까?
파랑.
어? 어, 이거 잘 모르겠습니다. 오, 파랑이 다음 라운드! 누가 진출하겠습니까?
핑크인가요? 살색.
어? 우와, 엄청 세! 누가 이길 것 같습니까?
초록.
오, 핑크! 핑크 날려보겠습니다. 우와! 오, 핑크! 아! 핑크가 이기네요! 누가 이길까요?
파랑.
파랑? 초록? 어! 연두 승리!
연두 승리.
누가 이길 것 같습니까?
응? 주황.
뭐야, 얘.
응?
엄청 센데?
가벼운데 센데?
와!
빨강이에요?
네. 어! 근데 조금 늦게 떨어졌습니다.
오.
시간 없으니까 조금, 조금, 조금 늦게 떨어진 거다 다 라운드 줄게요. 누구?
음.
초록.
청록색은 오!
아, 청록색이야?
청록색 라운드 진출.
오, 청록색.
청록색 센데요? 어때요, 청록색?
청록색.
엄, 괜찮다고요?
괜찮구만.
<gasps> 대박인데요? 괜찮다니까? 괜찮다면 대박이지.
음.
어떤가요? 하나, 둘, 셋.
좀 더 세게.
어? 와!
파랑.
역전했습니다! 파랑 이가 다음 라운드 진출합니다. 아, 누가?
빨강.
와!
오.
돌아서 돌아서 이겼습니다. 누구?
검정.
난, 얘 망치야, 망치.
네임펜. 망치. 망치!
오, 망치 쎄!
망치가 잘 안 고르네.
이건 구르는 재미로 하는 겁니다. 초록 크레파스 대 파란 크레파스. 아니, 검정 크레파스 대 파란 크레파스.
검정.
파란? 아! 파랑이 다음 라운드 올라갑니다. 핑크 대 초록.
핑크.
와! 초록이 이겼습니다. 누구?
음. 초록. 그거 너무 색연필이랑. 어.
우와! 초록 다음 라운드 진출. 누구? 누가 이길까요?
초록이 맞네? 이거 뭐야, 옆에 거.
파랑.
파랑이야?
하양. 아, 하늘.
하늘색? 하늘.
오, 하늘! 역시 하늘. 아니, 근데 있잖아요. 이거 너무, 나한테 너무 와가지고, 여기 놔두겠습니다, 여기.
음. 음.
누가 이길 것 같습니까?
음. 갈색.
갈색? 오, 진짜 갈색 세네! 오!
오.
아, 누가?
노랑.
노랑이요?
네. 오!
와! 이렇게 세?
정답!
노랑이 이렇게 셌어요? 누가 이길까요?
어, 초록. 빨강도 좋은데, 초록. 막상 막 할 것 같은데.
와! 빨강이 이겼습니다!
오.
막상 막 하니까 진짜 막상 막하였어. 누구?
저 잘 굽는 아, 파란색 사인펜이 이길 것 같아요.
어! 사인펜 약해요. 네, 사인펜이.
약하네. 사인펜 약하네. 연필 싸움에서.
이번엔 내가 찍어볼게.
<clears throat>
나는 이거 황토색.
라이츠? 좋아.
오, 황토색.
오.
나는 이제 그, 그 피카츄에서 라이츄로 진화했다고.
너 뭐야?
나? 나 옛날 때 난 피원이었지, 피원.
응. 응?
지금 라원이 된 거야, 라원.
음.
라이츄. 예명 라이츄. 본명 라원.
음. 빨리 하세요.
진화했습니다. 누구? 예.
노랑, 노랑, 레몬?
난, 난 얘가 이, 라이츄 얘가 이긴데. 와, 라이츄!
뭔가 속임수가 있는 것 같은데.
뭔 소리예요? 그런 거 없어요.
그런 거 없어요?
이분 누가 일까요?
검정. 오.
꼼정?
유력합니다. 아!
와, 꼼정 살았어! 와! 야, 근데 얘들하고 내가 너무 멀리 있다.
음, 좀 가져와.
아,
파랑.
오, 노랑!
노랑.
노랑이 이긴다고? 누구?
음. 살색. 아, 그 뭐예요? 그 껍데기도 없고.
뭐야, 이거.
<laughs> 어? 껍데기도 없고. 왜 빠진 거야?
와, 살색! 그래도 역시 살색이야. 하나, 누구?
살색. 한 번 더. 와, 헤이.
와, 핑크, 핑크, 핑크.
핑크는 안 되네.
뭐? 핑크한테 안 된다고?
음.
핑크 얘기 누구?
주황. 아, 다홍인가? 주황인가?
와, 갈색! 누구?
다시 한번 네임펜.
네임펜?
음.
어! 어! 네임펜 따라온 진출.
오.
오, 망치에서 네임펜까지 다음, 다음 라운드 진출합니다. 누구?
초록.
핑크? 오, 초록!
오.
초록이 다음 라운드 올라갑니다. 누구?
음. 또 한 번 초록.
응? 진짜? 와! 초록이 이겼습니다.
오.
누구?
음. 연필.
늙은 거?
음, 늙었어?
할아버지 연필 졌습니다.
음.
내가 저번에 색연필 싸움을 한번 해봤거든?
음.
영상을 찍으면서.
근데?
근데 할아버지 연필이 사 강, 사 강인가 결승전까지 진출한 거야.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이거 다시 안 썼으니까.
청록색.
오! 청록색!
오.
누가 이길 것 같습니까?
하늘.
네?
오, 힘이 센데요?
막상막하!
그러게요.
초록!
오, 초록.
초록이 지출한다고? 자, 좀 가까이 놔두겠습니다.
지금 구 분 오십일 초인데 괜찮아요?
네.
응.
누가 이길 것 같습니까?
자.
자, 오?
<laughs>
<laughs> 자, 자, 진출.
오, 예.
누구?
음. 어, 뚱뚱이.
<laughs> 땡땡이?
뚱뚱이. 아우, 뚱뚱이. 오, 힘 센데. 잘 버티는데.
날씬이가 나은 것 같아, 뚱땡이보단.
오, 날씬이 잘 안 넘어가네요.
오, 날씬!
오, 말도 안 돼.
<laughs> 역시 날씬이라니까, 날씬이.
오.
누구? 하나.
응?
누구?
그거 뭐야, 풀이야?
어.
어, 풀.
뭐야?
아니, 근데 연필 거기에 풀도 출전하는 거야?
<laughs> 네.
<laughs>
와, 우리 다음 라운드 올라옵니다. 그냥 나온 거지, 뭐.
그런 거야?
하나, 누구?
자, 파랑색. 가주세요.
어?
파랑색. 오.
오, 예, 알겠습니다. 남색 같은 보라색. 이겠습니다, 일단.
너무 멀어.
누가 이길까요?
힘들어. 검정색 응원합니다.
예?
네.
남색인데요?
아, 남색이에요?
여기 남색이라고 <laughs> 써있습니다.
남색 응원합니다. 아, 그래요? 오!
엄청 세!
<laughs>
세지! 일 라운드 통과.
네.
누구?
어, 핑크.
오, 초록!
오, 초록이었군요.
아, 초록이 많은 것 같기도 한데.
아니, 초록이 엄청 많네요, 근데.
아, 진짜 초록이. 어? 일 탄 마무리!
오, 또 만나요.
이 탄.